상자지.
네.
뿡뿡해야지.
객십 상자지. 솔님 뭐라고?
뭐가?
뭐라고 하지 않았어?
뿡뿡이 뿡뿡이.
아니?
난 솔리움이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것밖에 기억 못해.
안 했어.
너, 너 헛소리 할래? <laughs> 헛소리 하네.
아니, 사랑한다고 아까 말했잖아.
어? 헛소리를 하려 그러냐?
아니, 모든 것을 사랑한다고.
그래.
모든 것에는 군미트티도 당연히 포함되는 거 아니에요?
음.
모든 것인데?
만물의 근원을 구미 족같다 진짜. 이 세상 멸망해야 돼. 그 멸망해야 돼.
맞다. 빨리 뽑.
이미 망한 세계야.
어, 노, Noah님 이번 시즌 패스 안 샀다 하지 않았어요?
인형, 인형 뽑아야 돼.
아, 아니, 저, 그걸 안 샀다고 했나? 첫 번째 걸? 아닌데? 두 번째 걸 안 샀다고 했나?
머리 눅눅한 것도 개족 같고.
Secure the bomb.
그거는 님이 머 그건 그건 님이 머리를 안 감아서 그런 거고.
머리 감았는데.
그거는 님이 님이어서 그런 거고.
그것도 나, 나 목욕하면 삼십 분 동안 하는데.
목욕을 삼십 분 하는 것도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래가지고 맨날 줄이려고 노력해.
자, 제발 네 시간 구 분.
많이 줄여, 많이 줄여봐, 이 새끼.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네 시간 구 분, 네 시간 구 분, 네 시간 구 분, 네 시간 구 분, 네 시간 구 분.
부모님 여기 하나만, 하나만 해서
야, 두 시간 오십 분은 뭐지?
뭐야, 이거, 이거 왜 그냥 깔아놨어?
두 시간 오십 분은
Ten seconds left.
그냥 쓰레기라니까.
야, 쓰레기, 쓰레기.
그냥 쓰리냐?
힙쓰레기.
Five seconds left.
개쌉쓰레기. 개초쓰레기. 초쪼쓰레기.
없어.
Bomb located by Op four.
여기 강화 하나 안 했는데 여기
그거 원래 강화 안 되지 않나?
야, 이거 매일, 매일 특별 선물 패키지 이거, 이거, 이거는 사도
됨. 왜 안 돼? 왜 안 돼?
이게 된다고?
괜찮아?
아, 맞네. 되네. 이때까지 나 여기 맨날 떨어나서. 뜬뜬뜬뜬뜬뜬뜬. 뭐야.
옥상에 어휴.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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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시, 시작하고 사파실?
그거 퓨즈가 깨트림. 에?
아이씨, 안 돼요. 싸요, 싸요. 아, 이렇게 다시 올라가서 주. 알았어, 알았어. 가서 주.
개뚜 까먹고.
Exactly.
개뚜 까먹고. 뭐
개처맞음 진짜.
여기 카메라 보는 소리가 들렸는데.
바로 밑에 드론?
아, 사운드 들었는데 아.
나 사, 나 사무실 내줬다.
여기 사운드.
뭐야? <laughs> 우리 마에스트로 실직자인데 이제.
뭐야, 이게
뺏겼어.
아, 씨발.
저기 사람이었어? 미친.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화이팅! 있습니다. 거기 있음, 거기 있음.
Op four, last stop standing.
진짜 이걸? 이걸? 육십구 피다. 이건 이겼다.
육구다.
육십구 피다. 잘 모르겠어.
Op four eliminated.
우와.
Mission successful.
야, 이건 적팀이 못했다. 조금, 어떻게 먼저 봤는데 한 대도 못 맞추지? 개고수.
개 잘해.